자, 웹3가 다음 10억 사용자를 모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 바로 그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완전히 다른 두 가지 접근법을 비교해 볼 겁니다. 하나는 코인 모으기, 다른 하나는 습관 만들기예요. 혹시 이런 기분 느껴보신 적 없으세요? 항상 파티에 늦게 도착하는 것 같은 기분? 뭐랄까, 암호화폐나 웹3 얘기가 나오면 나만 빼고 다들 뭔가 대단한 걸 하고 있는 것 같고 나는 초대장도 못 받은 파티에 늦게 도착한 느낌이랄까요? 자, 그럼 먼저 아마 이름은 한 번쯤 들어보셨을 거예요. Pinetwork. 이 프로젝트부터 한번 제대로 뜯어보죠. 과연 이 경제 모델이 현실성이 있는지 숫자를 보면서 냉정하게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분석가들이 가장 먼저 던지는 질문이 바로 이거예요. 토큰이 무려 1,000억 개나 되는데 이게 과연 높은 가치를 가질 수 있을까? 이건 사실 아주 근본적인 수학 문제죠. 보세요. 110억. 이게 바로 파이코인의 총 공급량입니다. 감이 잘 안 오시죠? 비트코인이 총 2100만 개밖에 안 된다는 걸 생각해보면 이게 얼마나 어마어마한 숫자인지 아실 거예요. 자, 이 표를 보면 좀 더 확실해집니다. 이게 정말 엄청난 도전이라는 걸요. 만약에 파이코인 하나가 1달러가 된다고 쳐볼게요. 그것만으로도 시가총액이 1,000억 달러예요. 바로 글로벌 톱10 암호화폐가 되는 거죠. 근데 만약 사람들이 바라는 것처럼 314달러가 된다? 그럼 시가총액이 무려 31조 달러가 넘어가는데 이건 비트코인이랑 애플을 합친 것보다도 더 커요. 사실상 수학적으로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고 볼 수 있죠. 그래서 분석가들의 결론은 꽤 간단 명료합니다. 앞으로 묶여있던 물량까지 풀리면 공급은 더 늘어날 거고 사실상 모두가 부자가 되는 그림은 통계적으로 좀 힘들어 보인다는 거죠. 게다가 거래량이 적어서 누가 대량으로 팔기라도 하면 가격이 확 무너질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뭔가 대규모로 토큰을 태워버리거나 정말 세상을 뒤집을 만한 혁신이 없는 한 높은 가치를 기대하기는 어렵다는 게 현실적인 분석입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완전히 다른 길을 가는 프로젝트를 한번 살펴볼까요? 여기는 코인을 모으는 게 아니라 우리의 습관에 집중합니다. 바로 InterLink라는 프로젝트예요.
생각을 한번 바꿔보는 거예요. 우리가 맨날 하는 온라인 활동들 있잖아요. 앱에 로그인하고 뭐 이것저것 눌러보고 이런 사소한 습관들이 그냥 사라지는 게 아니라 그 자체가 가치가 된다면 어떨까요? InterLink는 바로 이 지점에서 출발합니다. 그래서 시작하는 방법도 엄청 간단해요. 그냥 앱 다운 받고 얼굴 스캔 한 번으로 간단하게 아이디 만들고 매일 주어지는 간단한 과제들을 하면 끝이에요. 한번 체크인 할 때마다 나의 온라인 기록이 차곡차곡 쌓이는 거죠. 무슨 복잡한 지갑 설정이나 그런 기술적인 장벽이 전혀 없어요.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건 내가 토큰을 몇 개 가졌냐가 아니에요. 바로 이 on-chain 기록이라는 거죠. 이게 뭐냐면 블록체인에 기록돼서 아무도 위조할 수 없는 나의 활동 내역이에요. 마치 내가 이 생태계에서 얼마나 꾸준하고 성실하게 활동했는지를 보여주는 디지털 신용 증명서 같은 거라고 할 수 있죠.
그러니까 이 프로젝트가 말하는 진짜 기회는 나중에 토큰 가격이 오르길 기다리는 게 아니에요. 바로 지금 이 네트워크가 아직 크기 전에 나만의 풍부한 사용 기록을 미리 만들어두는 데 있다는 거죠. 일찍 들어와서 꾸준히 활동한 사람일수록 나중에 더 많은 기회를 얻게 되는 그런 구조인 셈입니다.
자, 이제 그림이 좀 그려지시죠? 대중에게 다가가기 위한 완전히 다른 두 가지 방식이 눈에 보입니다. 코인을 모으는 것과 기록을 쌓는 것. 한번 나란히 놓고 비교해 볼까요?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Pinetwork 모델은 디지털 자산, 즉 파이코인을 최대한 많이 모으는 데 집중하죠. 그래서 내 목표는 나중에 이 코인 가격이 오르길 바라는 거고요. 반면에 InterLink 모델은 디지털 정체성, 즉 나의 활동 기록을 쌓는 데 집중합니다. 그래서 목표는 초기 사용자라는 지위를 확보해서 미래에 더 좋은 기회를 선점하는 거죠. 가치를 어디에 두느냐, 그 철학 자체가 완전히 다른 겁니다.
자, 그럼 이 모든 논의를 관통하는 마지막 질문에 도달했습니다. 어쩌면 가장 중요한 질문일 수도 있겠네요.
결국 미래의 인터넷에서 진짜 가치 있는 자산은 과연 무엇일까요? 여러분의 지갑에 뭐가 들어있는지, 즉 내가 가진 것이 더 중요할까요? 아니면 블록체인에 기록된 여러분의 활동, 즉 내가 해온 일이 더 중요할까요? 이 두 가지 길 중에서 어떤 방식의 웹3의 미래를 열어젖힐지 그 답은 어쩌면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바로 여러분의 선택에 달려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